지금 보시면은 펴는 것도 지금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돼. 이거 마취하고 나서거든요. 원래는 이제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펴는 것도 지금 이십 도 이상 안 펴져요. 구부리는 거는 어느 정도 되냐면 요거밖에 안 돼. 이거는 한 육십 도 될래나? 펴는 것도 이십 도가 부족하고 구부리는 건 육십 도밖에 안 돼. 대략 한 사십 도 정도 까딱까딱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저 상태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계단 오르는 것도 쉽지 않고요. 다리를 구부리지 못하는데 좁은 차는 도저히 탈 수가 없어요. 대중교통도 쉽지 않아요. 비행기 타기도 어려울 거요. 그러니까 이제 불편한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냥 평지 걷는 것만 가능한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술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닥터 콩깍지 조재원장입니다. 오늘은 인공관절 재수술에 대해서 돌아왔어요. 근데 오늘 인공관절 재수술 케이스는 인공관절이 닳거나 감염이 생겼거나 뭐 부러지거나 해서 한 케이스가 아니에요. 오늘의 재수술의 원인은 구부러지지가 않아서, 그 다음에 잘 펴지지도 않아서, 인공관절을 했는데 이제 stiffness, 이제 강직이라고 하죠. 이제 그게 이제 너무 심할 때 어떻게 이제 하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인공관절 하고 나서 인공관절의 강직에 대해서도 관절 내시경으로 이제 유착박리하면 좋아질 수도 있다고 얘기를 좀 했어요. 그렇게도 당연히 가능해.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좀 구부러졌던 케이스, 예를 들어서 한 팔, 구십 도는 그래도 좀 구부러졌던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이 슬개골이 어느 정도 좀 움직이는 경우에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유착이 너무 심하고 강직이 너무 심하고 슬개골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 있는 patella baja라고 하는데, 이제 슬개골이 이제 아래로 내려와 있는 그런 변형까지 좀 돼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그게 쉽지는 않거든요. 이게 슬개골이 왜 아래로 내려오냐, 강직이 있을 때 그게 왜 그러냐면, 슬개골이 보면 아래쪽에 슬개건이 있고 위쪽에 이제 대퇴사두건이 있어요. 슬개골은 대퇴사두건과 이제 슬개건을 이어주는 중간에 있는 뼈인데, 대퇴사두건은 근육에 연결이 돼 있어. 그러니까 걔는 늘어날 수 있어. 이게 우리가 구부리기를 잘 못하면 슬개골이 아래쪽에 슬개건은 근육이 없기 때문에 얘는 한번 굳어버리면 짧아지거든요. 근데 얘는 아래에서 짧아져도 이렇게 위쪽에 대퇴사두건 좀 근육이 있기 때문에 얘는 늘어나요. 그러니까 슬개골이 이렇게 점점 내려와서 아래쪽으로 짧아져. 대개 보면은 이제 인공관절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내시경을 하든 골절수술을 하든 이제 강직이 돼서 오래되신 분들 보면은 대부분 슬개골이 아래로 이제 처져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분도 이제 보면은 이제 수술한 지 몇 년 됐어. 근데 그동안 계속 불편하게 지냈는데 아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 그래서 찾아오셨는데, 보면 정면 사진은 그냥 괜찮거든요. 오른쪽 뭐 인공관절 한 거고, 왼쪽은 뭐 이것도 이제 내측이 좀 안 좋아서 언젠가는 인공관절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직은 뭐 그냥 디딜만 한 거고, 이제 오른쪽이 안 좋은데, 옆 사진 보면은 이제 슬개골이 무지하게 아래로 내려왔어요. 이 슬개골의 요 끄터리가 인공관절이 아래면보다 더 아래로 내려왔거든요. 대부분 요 끄터리가 한 요 정도쯤 있어요. 얘보단 높아야 돼. 그러니까 이게 슬개건이 지금 너무 짧아져 있는 거예요. 이거밖에 안 돼. 원래는 한 이 정도쯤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힘줄 말고 이제 근육이 늘어나면서 유착이 되면서 아래로 쳐박혔어. 이렇게 되면 슬개건 늘리기는 쉽지는 않아요. 각도가 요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 이상은 더 내려갈 수가 없어요. 오른쪽 보면은 여기는 보시면 슬개골의 끝부분이 요 아랫면보다는 위에 있잖아요. 아까 걔는 한 요 정도쯤 있었던 거거든요. 예, 이만큼이 좀 내려온 거죠. 그만큼 각도가 더 안 나오는 거예요.
슬개골 이제 patella 바하가 있는 그런 상태고, 예, alignment도 약간 좀 아쉽긴 해요. 센터보다는 좀 내측으로 좀 치우쳐 있어서 인공관절 했지만 약간 그 내반 변형이 좀 남아있는 상태고, 씨티를 찍어 보면은 뭐 씨티에서는 뭐 그냥 크게 뭐 이상 없는데 여기 하여튼 슬개골 끝부분이 거의 뭐 아랫면 상당히 좀 치우쳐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되게 좀 아래쪽으로 슬개골이 내려와 있죠. 이 상태에서는 사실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냐, 슬개골을 위로 이렇게 올려서 이제 슬개건을 늘리는 식으로 올려줄 수 있으면 구부리는 각도가 좀 증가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아예 슬개건이 붙어 있는 요 아래 슬개건 조면이 있어요. 거기를 아예 잘라가지고 뼈째로 아예 위로 올리는 거예요. 슬개건이 좀 길어지는 그런 효과가 좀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슬개골 주변에 있는 조직을 다 쳐서 위로 올려서 다시 다 꼬매고 슬개건 조면을 한 일, 이 센티미터 위로 올려서 여기다 나사로 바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해볼 수도 있긴 하겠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펴는 것도 안 돼. 구부리는 건 그렇게 해도 인공관절 안 하고도 이게 바꾸지 않고도 해결이 가능한데, 지금 보시면은 펴는 것도 지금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돼. 이거 마취하고 나서 있거든요. 원래는 이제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펴는 것도 지금 이십 도 이상 안 펴져요. 구부리는 거는 어느 정도 되냐면 요거밖에 안 돼. 이거는 한 육십 도 될래나? 펴는 것도 이십 도가 부족하고 구부리는 건 육십 도밖에 안 돼. 대략 한 사십 도 정도 까딱까딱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저 상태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구십 도도 안 나오면 많이 불편해. 계단 오르는 것도 쉽지 않고요. 차 타는 것도 쉽지 않아. 승용차 쉽지 않고, 다리를 구부리지 못하는데 좁은 차는 도저히 탈 수가 없어. 대중교통도 쉽지 않아요. 비행기 타기도 어려울 거요. 그러니까 이제 불편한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냥 평지 걷는 것만 가능한 거지. 평지 걷는 것도 다리가 펴지는 게 안 되니까 끼우뚱 걸을 수밖에 없어. 다리가 짧아진 것 같은 그런 상태니까. 이 정도면 뭐 도저히 이거 차라리 인공관절 안 하니만 못하지. 차라리 아픈 상태에서 그냥 주사만 맞고 약 먹고 그냥 버티는 게 낫지. 이 상태가 되면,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인공관절 교체밖에는 답이 없는 거예요. 도저히 유착박리만으로는 이거 해결할 수가 없어요. 슬개골도 어느 정도 좀 치고 안에 있는 딱딱해진 조직들도 다 치고 인공관절도 뼈를 조금 더 건드려 가지고 밸런스 다시 맞춰야 되고 <laughs> 하여튼 여러 가지를 하려고 그러면 내시경으로 유착박리만 해서는 도저히 이거는 불가능하다. 이거는 뭐 인공관절 그냥 다시 해서 alignment 다시 맞추는 거로 예, 그렇게 하기로 하고 들어갔어요. 인공관절을 빼면은 이제 이렇게 좀 보이는데, 인공관절 자체가 이제 loosening이라고 해서 뼈에서 흔들거리는 거가 없기 때문에 빼는 게 인공관절 해리의 경우보다는 조금 더 어렵죠. 근데 최대한 하여튼 뼈를 좀 보존을 하고 인공관절을 좀 제거를 좀 하고요. 인공관절을 다시 넣고 이제 하는데, 아, 요때는 뼈의 절제나 이제 보강도 잘 맞춰야 되고요. 인대 균형도 좀 잘 맞춰야 되고 슬개골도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서 구부리게 할 수 있을지 좀 잘 해야 되는데, 아, 요럴 때 팁은 슬개골을 쳐야 돼요. 슬개골 두께를 낮춰야 돼. 그래야지 유격이 좀 생겨요. 그러면 슬개골을 그냥 잘랐는데 괜찮냐? 슬개골 놔두면 이상이 없냐? 예, 이상 없습니다. 이게 훨씬 더 각도도 잘 나오고 통증도 줄어들고 관절 각도도 더 잘 나와요. 슬개골을 자르는데 다 자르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원래 슬개골도 인공관절이 있는데 그 인공관절의 밑면은 안다는 거죠. 슬개골 그 밑면을 날려버리는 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를 좀 얇게 해주면 구부리는 각도가 훨씬 더 증가를 할 수가 있는데, 나중에 그 뼈의 표면은 다 섬유화 조직 내지는 이제 약간 연골 같은 그런 조직으로 찹니다. 그러면서 크게 경감 호소하는 분들은 제가 본 적은 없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의 좀 팁이고, 인공관절 다 넣고 나서 이제 보면은 펴지는 것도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펴지죠. 아까는 이제 한 이십 도 정도 남았었는데 지금은 거의 일자로 잘 펴지고요. 구부러지는 것도 대략 한 백삼십 도 정도까지는 좀 나와요. 물론 이제 이거보다 조금 더 노력하시면 좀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아까는 육십 도밖에 안 나왔잖아요. 근데 인공관절을 교체한 것만으로도 거의 한 백삼십에서 육십 배면 한 칠십 도인가요? 칠십 도 이상 수술장에서 바로 이렇게 좀 각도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다음날부터 디딜 수도 있고 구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어머님은 이제 이 주 만에 대략 한 백이십 도 정도 나오고 펴지는 거 다 펴지고 이제 그렇게 좀 해서 퇴원을 하셨는데, 수술하고 나서 찍은 사진 보면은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좀 스템이 인공관절 재수술용 스템 잘 들어가 있고, 오히려 정렬은 처음에 약간 O자다리였는데 지금은 스트레이트하게 오히려 똑바르게 정렬도 좀 잘 잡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옆 사진에서 보면은 슬개골을 여기 좀 잘라놓은 거 볼 수가 있고, 요 슬개골의 끄터리가 처음 수술할 때보다는 약간 더 위쪽으로 살짝 올라간 것 같기는 해요. 이건 이제 약간 유리를 해서 좀 그런 거긴 한데, 이 정도면 거의 보통 일반적으로 인공관절을 할 때만큼 그런 슬개골의 위치는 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인공관절의 재수술, 인공관절 후에 너무 심한 관절 구축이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좀 밸런스를 잡고 처치를 하고 이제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강직의 무조건적인 방법이 이제 유착박리만은 아닌 거죠. 이런 식으로 아주 심할 때는 인공관절을 아예 재수술해서 전체적인 alignment를 다시 좀 잡고 인대 밸런스 다시 잡고 슬개골은 좀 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회복도 더 빠르다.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한번 해봤어요. 물론 이제 이게 이제 흔한 거는 아니라서 이 정도로 이제 심한 구축에서 이렇게 재수술해서 저 정도 각도까지 나오게 하는 거는 상당히 좀 드문 케이스고 쉬운 거는 아니죠. 어려운 케이스예요. 그래도 많지는 않겠지만 소수이긴 하겠지만 이런 정보가 좀 도움이 되실 분들은 있으실 것 같네요. 어떻게 오늘 흥미로운 주제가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세 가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